우리가 언제 밖에서 그렇게 넓은 곳에서 스피닝을 타보겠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
네네, 좋아요 아라님.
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여러분 안녕, 아라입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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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와 스피닝을 같이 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 와! 드디어 아라의 수업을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이것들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일단은 날짜는 2019년 8월 24일 토요일 날 오후 4시 반부터 5시 반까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장소는 어디냐? 장소는 한강 난지공원장입니다. 근데 그 한강 난지공원장이 엄청 커요. 한강 난지공원 가보셨나요, 다들? 네, 그거 막 캠핑장 막 고기 구워 먹고 이런 데 되게 많잖아요. 네, 저희 거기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이거는 어떤 거냐, 이제 왜 거기서 하게 됐냐라고 이제 설명을 조금 해드릴 건데요. 웰니스 페스티벌이라는 이제 축제가 열리는 건데요. 전 세계 49개 도시에서 열리는 웰니스 라이프스타일 페스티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네, 근데 이것은 어떤 어떤 것들이 들어있냐? 자, 요가, 기본적으로 요가, 그 다음에 댄싱 요가, 이제 춤을 같이 겸이해서 하는 댄싱 요가라고 있고요. 그리고 필라테스, 그 다음에 멋진 음악 공연이 있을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테라피, 크로스핏, 그 다음에 또 스피닝이 함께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우후! 근데 거기 그 스피닝 강사들 중에서 아라가 껴있다는 점, 네, 자, 아라가 껴있다는 점. 그래서 우리 아라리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 거를 꼭 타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룰루레몬과 함께합니다. 네, 룰루레몬은 요가복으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죠. 네, 그래서 룰루레몬도 함께하고요. 이게 이제 입장권이 있어요. 입장권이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냐? 자, 일단 위메프를 누릅니다. 첫 번째 위메프를 누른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2019 원더러스 코리아를 치시면은 바로 뜹니다. 네, 여기를 들어가 보시면은 상세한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. 네, 그래서 위메프에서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입장권이 다 나와 있어요. 나와 있는데 main stage 1 class는 이제 요가, 이제 메인 스테이지에 대한 것들이 쫙 있고요. 근데 저희는 메인 스테이지 하나, 그 다음에 optional class 두 개, 이렇게 딱 두 개를 들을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끊으시면은 제 수업을 같이 들으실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아라에게 댓글을 달아주신다거나 인스타 DM으로 남겨주시면은 아주 많이 할인을 해서 제가 가격대를 알려드릴 테니까 저에게 따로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DM이나 댓글로 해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우리가 언제 밖에서 그렇게 넓은 곳에서 스피닝을 타보겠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
네네 좋아요 아라님.
지금 아라리오에 올라와져 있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자, 한번 보실까요? 슈. 네, 보셨죠? <laughs> 네, 이렇게 지금 아라의 많은 영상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영상들 중에서 또 이제 반응이 굉장히 핫했던 것들을 이제 몇 개 또 가져가고, 아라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곡들을 또 몇 개 이렇게 가져가서 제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진짜 망설이지 말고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50명 선착순이고요. 50명까지만 들을 수 있고요. 저 말고도 다른 선생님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, 스피닝에서. 그래서 그 위메프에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시간표가 전부 다 나와 있어요. 스피닝의 시간표. 그래서 그 선생님들 것도 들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꼭 기회가 되신다면 여길로 오셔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 페스티벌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티셔츠도 증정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반다나랑 뭐 타투 스티커 이런 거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뭐 각종 먹거리나 구경거리 이런 게 정말 크게 열려요.
정말 크게 열리니까 우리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8월 24일 날 실물로 보는 날이 있길 바라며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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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와주세요. 자, 그렇다면 오늘 아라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. 영상이 조금 짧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에 라이브 방송을 한번 켜보는 일이 있으면 꼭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라이브 방송을 많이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다음에는 꼭 라이브 방송 한번 진행해 볼게요. 그럼 안녕!